단지 몇 가지 미네랄을 첨가했더니까 심장이 뛰고 그걸 통해서 수십억 명의 생명을 살리는 물질이 된 거죠. 나이 들수록 많은 분들이 이제 수분 부족에 시달리기도 하고 미네랄 부족에 시달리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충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건강을 찾게 되고 효과를 많이 보고 있어요. 근데 결국 우리 몸에 들어오는 총량이 얼마냐, 이게 중요한 거죠. 소금물을 이제 요즘 먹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대세 비슷하게 돼 있어서 소금 관련 유튜브 하시는 분들 다들 소금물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링거, 링거 주사를 맞잖아. 링거는 다 아시는 것처럼 소금물이에요. 영 점 구 퍼센트 소금물로 만들어진 게 이제 링거액이죠. 그건 이제 혈관으로 들어가는 거고, 우리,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도 소금물을 먹는 게 도움이 되죠. 왜냐하면 소변으로 나가는 것도 소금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금물을 먹어주는 것이 원활하게 갈 수 있는 부분이 되고, 그 소금물 속에는 여러 가지 미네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미네랄이 몸에 들어가서 작용하고 수분도 보충이 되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소금물에 대한 얘기들 많이 있고, 소금을 통해서 건강을 찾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링거액의 이제 개발의 그 이야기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링거액을 만들 때 피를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아, 소금 성분이 나트륨이 있네. 그럼 이 나트륨을 넣어서 우리 몸의 체액과 같은 염도를 맞춰서 집어넣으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이제 발상을 한 게 된 거죠. 그 링거 박사가. 그래가지고 물에, 증류수 물에다가 소금을 넣어서 개구리를 통해서 실험했더니까 개구리 심장이 이제 안 뛰는 거죠. 피에 있는 염도 기준을 맞춰가지고 넣었는데 안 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없이 많은 실-, 실험을 했는데도 안 뛰어서, 야, 이거 뭐가 문제가 있니 고민하고 있는 차에 이제 이분이 이제 자리를 좀 비운 상황에서 조교한테, 야, 니 이거 갖고 실험 좀 계속 해봐라, 이렇게 이제 지시를 내리고 갔어요. 근데 돌아와 보니까 이제 조교가, 아, 개구리 심장이 뛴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야, 다시 한번 재현해봐라 했더니까 안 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추궁에 했다니까 이 조교가 이제 증류수를 물을 만들어 가지고 실험을 해야 되는데 이게 귀찮아 가지고 그냥 수돗물을 가지고 한 거예요. 수돗물에다 소금 그 양을 집어넣었다 했더니까 뛴 거죠. 그럼 수돗물하고 증류수 물하고 뭔 차이가 있을까를 해보니까 미량 미네랄들이 들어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옛날에 그, 수-, 그 수돗물이라는 게 강물을 가지고 이제 소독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미네랄이 있었던 거죠. 아, 이거의 차이구나 라고 해서 이제 그 미네랄들을 조정을 해서, 이게 칼슘하고 마그네슘하고 황 이 정도예요. 그걸 조정해서 집어넣었더니까 심장이 뛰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링거예요. 단지 몇 가지 미네랄을 첨가했더니까 심장이 뛰고 그걸 통해서 수억, 수십억 명의 생명을 살리는 물질이 된 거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혈관으로 바로 들어가는 물 거고, 우리가 먹는 물도 그런 식으로 이제 염도가 만들어지고 미네랄이 첨가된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는 플러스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시작한 거고, 실제 그렇게 해서 먹었더니까 건강이 좋아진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진 거죠. 그래서 이제 소금을 물에 타서 먹는 것들이 이제 대세 비슷하게 돼 있고 효과를 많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나이 들수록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수분 부족에 시달리기도 하고 미네랄 부족에 시달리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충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건강을 찾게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얘기가 계속 전파돼 가지고 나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소금 하시는 분들은 다들 이제 물에 타먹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런 용도로 이제 소금들이 소포장으로 된 것들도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의 효능, 그 다음에 그게 들어가 있는 미네랄의 효능, 수분의 효능이 삼박자가 결합된 것들이 이 소금물의 효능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건강하게 살아가려면은 소금물은. 근데 그게 이제 뭐 어떤 분들이 영 점 구 퍼센트를 맞춰 먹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링거액도 그렇고 우리 체액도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데, 사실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분들의 주장이 맞다 그러면은 우리가 밥도 먹고 국도 먹고 빵도 먹고 이렇게 먹잖아요. 그거 다 영 점 구 퍼센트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국은 몇 프로냐면 영 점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뭐 먹는 물만 영 점 구 퍼센트 맞춰서 먹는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몸의 입맛에 맞게 해가지고 먹어서 수분과 미네랄 공급이 되면은 그걸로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 상당히 짜요. 아, 억지로 내가 그 몸에 부담 느끼면 드실 필요 없고 영 점 육 퍼센트 되든 영 점 오 퍼센트 되든 이렇게 맞춰가지고 먹으면은, 아, 그걸로 통해서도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억지로 맞출 필요는 없다. 그래서 소금물에 대해서 우리가 좀 편하게 접근하면서 내가 일상적으로 먹는 것들을 소금물을 먹으면은 물 마시기도 좋고 물맛도 좋고, 어, 그렇게 되니까 그런 차원에서 접근하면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에 타서 드신다는 분들이 참 많은, 많습니다. 뭐 그렇게 드셔도 되죠. 근데 결국 우리 몸에 들어오는 총량이 얼마냐, 이게 중요한 거죠. 하루에 먹는 수분의 양은 일 점 오 리터 정도가 적정한 거고, 소금의 양은 육 그램 정도가 보통 평균적이기 때문에 그게 맞춰서 이제 이렇게 드시면 되는 거죠. 오백 밀리리터에 삼 그램 정도 타면은 보통 사람의 입맛에 대충 맞아요. 그렇게 해서 드시고 식전 식후냐 이렇게 뭐 그걸 따질 필요는 없어요. 근데 자기 전에 이렇게 소금물을 먹고 자게 되면 화장실 가는 빈도도 줄어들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전에 소금물을 한 컵 정도, 소금 양은 일 그램에 이 정도 되겠죠. 그렇게 맞춰 드시는 것들이 많은 효과를 보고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텀블러에 이렇게 넣어서 그걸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 정도 드시는 게 좋다. 그리고 따뜻한 물이냐 찬물이냐 이렇게 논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따뜻한 물이 좋은 점은 뭐냐면은 따뜻한 물을 드시게 되면 우리 이제 몸의 부담은 줄어들죠. 왜냐하면 우리 몸에 체온이 있잖아요. 찬 게 들어가면 그게 또 맞추려고 하다 어려움이 있다면 그런 게 있고, 따뜻한 물에 소금이 들어가 있으면 맛있어요. 맛이 올라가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국이 따뜻할 때 먹으면 짠맛을 별로 못 느끼는, 식은 다음에 짜게 느껴지는 거 똑같은 게 그 덜 짜게 느껴지고 맛있기 때문에 먹기 쉬운 부분이 있고, 뭐 찬물에 넣어 먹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찬물이라면 시원한 청량감이나 이런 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미지근한 물에 이렇게 드시는 것도 괜찮고, 따뜻한 물에 들어가면 맛있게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드시고, 그냥 차나 커피나 이런 거에 타서 먹는 것도 괜찮고, 음식 할 때 밥에 넣어서 밥할 때 그다가 이제 티스푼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서 드시게 되면 밥맛도 좋아지고 밥도 보존성이 오래 가기 때문에 그렇게 수시로 이렇게 더 섭취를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아겠지만은 그런 소금들이 미네랄이 제대로 들어있는 소금으로 갖고 하시는 게 좋고, 양은 육 그램을 기준으로 해서 왔다 갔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맞춰서 드시면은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임상적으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은 적정한 소금 섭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